푸쌤의 거꾸로 한국사 시즌2 그 23번째 흥선대원군의 통치체제 재정비와 서구 침략을 막아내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구 열강이 청과 일본을 개방한 후에 이들은 조선에도 적극적으로 통상을 요구합니다. 이미 18세기 후반부터 조선 일대의 해안 측량과 탐사를 위해서 많은 배들을 보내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조선에서는 이 배들이 모양이 다르다 해서 다를 이 모양양 배선 이양선이라고 합니다. 2차 아편전쟁 당시에 영프가 베이징을 점령했던 소식이 조선에도 들어오고, 그리고 그 대가로 러시아가 연해주를 차지하게 되면서 조선과 러시아는 국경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흥선대원군의 조선은 대외적으로 위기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세도 정치가 이어지면서 조선 사회는 정치 기강이 극도로 문란했고요. 부정부패가 심했으며 전정, 군정, 환곡, 삼정의 문란이 지속되어서 백성들의 생활은 악화일로에 있었습니다. 곳곳에서 농민 봉기가 일어나고 있었고요. 바로 이런 상황에서 이제 흥선대원군이 집권하게 됩니다. 흥선대원군은 그 이전의 임금이었던 고종, 앞에 임금이었던 철종이 후사가 없이 죽게 되자 이제 왕실의 어른이었던 흥선대원군이 자신의 아들 고종을 즉위시키면서 이제 거기에 대해 섭정을 하게 되는 거죠. 흥선대원군은 일단 정권을 잡고 그동안 이 정치 기강 문란의 그 원흉이었던 안동김씨, 세도 가문이었던 안동김씨 세력을 축출하고요. 고르게 인재를 등용합니다. 그리고 모든 권한이 집결되어 있었던, 집중되어 있었던 비변사의 권한을 축소, 격하시키고요. 비변사 때문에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있었던 의정부와 삼군부의 기능을 부활시킵니다. 정치는 의정부가, 군대는 삼군부가 맡도록 그 기능을 부활시켰고요. 이양선이 자주 출몰하고 있던 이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수군을 강화하고 군사력, 가장 센 군대겠죠. 오군영 중에서 가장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훈련도감의 군사력을 증강시킵니다. 그리고 법 기강이 무너져 있었으니까 법을 좀 정비해야겠다. 그래서 대전, 회통, 육전, 조례 등의 법전을 편찬하고요. 그리고 이 임진왜란 때 불타버렸던 경복궁, 조선 왕실의 정궁이었던 가장 핵심 궁궐이었던 경복궁을 다시 중건하게 되죠.
이 경복궁 중건에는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 비용 마련을 위해서 원에서 납부해라 라는 기부금, 원납전을 징수합니다. 근데 문제는 강제 징수였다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이 원에서 자발적으로 기부하는 게 아니라 원망하면서 납부하게 되겠죠. 그리고 돈이 부족하니 일단 상평통보 100배의 값어치가 있다. 일당 100, 당백전을 이라고 하는 안 좋은 화폐, 악화를 발행합니다. 이런 고액 화폐를 남발하게 되면 결국 인플레이션이 오겠죠. 경제 혼란이 초래되는 겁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강제로 동원하니 백성들도 힘들 테고요. 그리고 강원도의 그 금강송처럼 쫙쫙 뻗은 소나무 가지고 와서 몇 년 동안 말리고 뭐하고 하는 작업들을 해야 되는데 나무들이 부족하니까 가지고 오는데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도 많이 걸리니 가까운 곳에서 좋은 나무를 찾아보자. 결국 양반들의 선산에 있는 묘지림 이런 것들을 벌목하게 되는 거죠. 결국 8년 만에 경복궁은 중건됩니다. 하지만 이런 무리한 중건으로 양반, 백성 모두의 원성을 사게 되죠. 흥선대원군은 나름 개혁정책을 추진합니다. 세도정치로 엉망진창이 됐던 조선의 통치체제, 봉건적인 통치 질서를 다시 재확립하는 게 그의 목적이었죠. 민생안정과 왕권 강화를 위해서 그는 제일 백성들 입장에서 힘든 게 뭐겠습니까? 삼정이죠. 삼정의 문란. 삼정은 전정, 군정, 환정, 환곡 이 세 가지 아니겠습니까? 이 삼정이 문란했는데 이걸 어떻게 고치겠는가? 먼저 세금 제대로 걷겠다, 토지에. 그러면 양전사업을 해야겠죠? 토지대장 다시 정비해서 누락된 토지 찾고 그 다음에 국가의 재정 수입을 확보하겠죠? 양전사업. 토지대장이 결국 양안이죠. 양안을 다시 정비. 그 다음에 군포 내는 거, 군정 너무 힘들다. 좋아. 방법은 이거야. 양반에게도 군포를 부과하겠다. 백성들, 상민들에게만 걷는 게 아니라 집집마다 걷으면 양반들도 다 내야 되잖아. 바로 집집마다 포를 걷는다. 호포제 실시. 그 다음 관리들에게, 지방관들에게 환곡 업무를 맡겼더니 백성들이 힘들 때 쌀 빌려주라고 하니까 그거 가지고 너무 비리가 많아. 안 되겠어. 마을마다 있는 양반들에게 맡기겠다. 그게 바로 사창제죠. 양반들이 못된 양반들이 그냥 고리에 쌀 빌려주고 백성들 괴롭히는 것 같지만 자기 동네 사람들한테 그렇게 환곡처럼 뭐 조금 빌려주고 많이 받아간다거나 안 좋은 쌀 빌려주고 좋은 쌀로 받아간다거나 대박이 다르다거나 이런 식의 장난을 쳤다가는 밤에 사람들이 돌 던집니다. 그러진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민간에다가 환곡제도를 맡기는 사창제도를 실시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농민들의 부담이 많이 줄어들었고, 이건 굉장히 백성들에게 박수 받는 거였죠. 나중에 그 경복궁 사업하느라고 백성들에게 욕도 먹기도 했습니다만, 그리고 서원을 철폐합니다. 이게 흥선대원군 하면 떠오르는 강경책이죠. 흥선대원군은 그동안 성리학의 나라 조선에서 훌륭한 선비들을 기리는 서원은 그 만들어지는 것 자체가, 건설 자체가 굉장히 권장되는 사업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라에서는 여러 가지 면세 혜택을 주는 거죠. 근데 그걸 악용해서 백성들을 수탈하고 원성을 사게 되니까 이거 없애버리겠다. 국가 재정도 확보하겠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양반들이, 선비들이 반발하자 흥선대원군은 실제로 그런 이야기도 하죠. 백성들을 힘들게 하는데 공자가 다시 살아나와서 똑같은 짓을 한다 할지라도 나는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할 정도로 강경책을 밀어붙입니다. 결국 전국에 47개소만 남기고 모든 서원을 철폐해버리는 거죠. 국가 재정은 확충되고 백성들은 좋아합니다. 다만 양반들은 아주 싫어하겠죠. 이게 나중에 정치적으로 권력을 잡고 있었던 양반들로부터 미움을 받게 된다는 건 대원군의 퇴진 배경이 되기도 합니다. 흥선대원군은 통치체제를 재정비하고 국가 기강을 확립, 민생 안정에 기여를 함으로써 봉건적인 전제왕권 강화에 목표를 두었던 거지, 결국 흥선대원군이 근대적인 인물, 개혁적인 인물, 근대 지향적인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봉건적인 질서를 다시 확보한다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정리해봤는데요. 조선을 조선답게 한다는 게 흥선대원군의 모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안동김씨 날리고 비변사 격하시키고 법전 정비하고 경복궁 다시 짓고 서원 철폐하고 그리고 숨어져 있는 토지 은결 되찾고 토지대장 양안 다시 정비하고 호포제 실시해서 군포 똑같이 걷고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했던 흥선대원군 서구의 침략도 막아냅니다. 흥선대원군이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계속 추진하면서도 좀 걱정됐던 게 지금 실질적인 위협, 러시아가 바로 국경을 맞닥뜨리게 됐다는 거죠. 이런 러시아의 통상 요구에 부담스러웠던 대원군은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었던 천주교 신부들, 프랑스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과 연합해가지고 러시아의 위협을 막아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프랑스 신부들이 저희는 종교 모릅니다. 아니, 종교 포교를 위해서입니다. 정치 모릅니다. 라고 하게 되자 흥선대원군은 이제 그 사람들께 거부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거부 반응을 보이게 되는데 이렇게 흥선대원군이 서양인 선교사들과 접촉하고 있다고 하자 오히려 양반들로부터 공격의 빌미를 제공되는 거죠. 오랑캐들과 결탁하려는 거 아니냐. 그러자 천주교를 서학 천주교를 금지하라는 여론이 높아져 있었고, 정치적으로 수세에 몰렸던 흥선대원군은 프랑스 선교사 9명과 신자 8천여 명을 처형하는 병인년의 박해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런 병인 박해 사건이 알려지자 이를 구실로, 뭐 프랑스는 늘 그렇죠. 천주교 탄압하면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병인 박해를 구실로 프랑스가 우리나라에 쳐들어오는 거죠. 프랑스의 로즈 제독이 군함을 이끌고 강화도로 침략합니다. 이들은 처음에는 강화도에 와가지고 양화진 근처까지도 한번 정탐을 하고 갔다가 다시 쳐들어옵니다. 다시 쳐들어와서 이제 강화도를 점령하게 되는데요. 강화도를 점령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게 통상을 요구하던 이들은 한성근 부대가 문수산성은 강화도에 있는 게 아니고 경기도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얘들이 이제 한강으로 타고 들어오는 입구, 뭐 나가는 그쪽이죠. 그리고 강화도 안에 있는 정족산성, 여기에서 지금 실은 양헌수 부대에게 제대로 한번 당하죠. 이렇게 하고 피해가 커지자 프랑스는 이제 퇴각을 하게 됩니다. 그냥 퇴각할 것이지 이것들이 그냥 가면서 외규장각을 불태워버리죠. 규장각이라는 게 왕실 도서관 아닙니까? 창경궁 안에 있죠. 아니, 창경궁이래. 창덕궁 안에 있죠. 그런데 이게 바깥에 있는 규장각, 왕실 도서관을 외규장각에서 강화도에 만들어놨던 겁니다. 여기에 국가에서 중요한 책들이나 이런 것들을 보관해 놓고, 강화도라고 하는 곳이 유사시에 임금의 그 피난처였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은괴, 금괴같이 이렇게 괴짝에 좀 나름 돈도 좀 비자금도 좀 모아놨고요. 이런 걸 가져가고 외규장각을 불태워버리면서 그 중에서 가장 비싸 보이는 책들, 칼라풀하게 잘 만들어진 있는 책들은 또 그대로 훔쳐갑니다. 이게 바로 의궤죠. 의궤 초록아트 해봤습니다. 흔히 프랑스에서 그 직지 심체요절, 직지가 발견되니까 이거 이때 강화도에서 뺏어간 거 아니냐는데, 직지 심체요절 그 직지는요, 프랑스에서 영사가 사가지고 갔고요. 공사가 사가지고 갔고, 합법적으로, 합법이라고 볼 수 있겠나, 사가지고 갔고요. 의궤는 약탈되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나중에 그 KTX 떼제베 그 거래할 때 이걸 옵션으로 프랑스가 제시해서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습니다. 흥선대원군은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더욱더 강화하고 천주교 박해를 더욱 심하게 하게 됩니다. 제너럴 셔먼호 사건. 제너럴 셔먼호 사건은 뭐냐면 병인양요가 일어나고 하던 그 무렵에 병인요 미국의 상선 제너럴 셔먼호, 배가 제너럴, 제목이 제너럴 셔먼호, 제너럴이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이건 군함, 퇴역한 군함입니다. 아, 시간이 벌써 12분, 13분, 아, 안 되겠네. 여기서부터는 이어서 일단 끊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